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오늘은 하나님의 권능이 언제 나타나는지 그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누군지를 잘 알아야 돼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인지 잘 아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을 실제로 체험하게 돼요. 내가 누군지 잘 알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군지 잘 알 때 사실적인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을 이제 삶 속에서 체험하게 되는 거죠. 그 말은 인간이 어디서 왔다가 무엇하다 어디로 가는가 그것도 알게 되는 거죠. 그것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7가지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었어요? 이 세상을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물고기는 물에서 살도록, 또 새들은 날아다니면서 살도록, 나무는 땅에다 뿌리를 박고 살도록. 근데 인간만큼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다는 거죠. 그 얘기는 하나님하고 같이 더불어서 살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 창세기 1장 27절인 거예요. 근데 성경을 쭉 보다 보면 이 창세기 3장에 이 뱀 속에 마귀가 들어가갖고 이 마귀가 이 아담과 하와를 이게 유혹해가지고 선악과를 따먹게 했죠. 그래서 그 형상이 어두워지고 그 영이 죽은 상태에 이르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제대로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때 바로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라고 에베소서 2장의 1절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말의 아비 마귀. 요한복음 8장 44절에는 거짓말의 아비 마귀라는 거죠. 여러분, 거짓말의 아비 마귀라는 거는 거짓말을 하는데 속지 않을 수가 없도록 거짓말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따먹어버린 거죠. 선악과를. 그때부터 죽음, 실패, 고통, 이게 쉴 새 없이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3장 쭉 11절을, 3장 11절부터 20절에 보면 여자들은요, 잉태하는 고통에다가 남자는 땀을 흘려야 그 다음에 먹고 막 엉겅퀴, 가시, 덤비를 뭐 이런 것이 막 땅에도 나지는 거예요. 땅까지도 막 저주를 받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진짜로 나그네 생활 살다가 천국이나 지옥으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16장에 보면은 천국에 가서 아브라함 품에 안긴 그 거지 나사로가 있잖아요. 그리고 부자로 뭐 살다가 막 연락하다가 지옥에 들어가서 그 진짜 천국을 보면서 물 한 방울만 찍어서 달라고 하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인간에게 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원수를 이기고 이 땅에 오셨어요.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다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는 거죠. 바로 그 예수가 그리스도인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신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2장 6절에서부터 10절까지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1장에 뭐라 그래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근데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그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 요한복음 1장 1절 14절을 보면은 바로 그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 왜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려고. 그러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는 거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
그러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진짜로 그 사실을 믿고 살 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게 되는 거죠. 이 예수를 영접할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세 가지 싸움을 해야 됩니다. 나 자신과 싸움을 해야 돼요. 요한복음 8장 32절에 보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어요. 나의 환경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계획을 발견해야 돼요. 나의 뜻보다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줬죠. 이렇게 기도해라고. 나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하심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그 계획이 완전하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 고집, 내 생각은 유익을 주지 못하는 거예요. 이 나 자신을 완전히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시면서 그는 거룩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거룩한 삶은 나를 완전히 자유롭게 해요. 그래서 나 자신과 싸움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말세 때에 진짜 우리가 말세지마를 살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속이는 사단과 싸워야 돼요. 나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되는 거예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다고 그랬죠. 마태복음 28장 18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라고 그랬어요. 모든 권세를 예수님께서 가졌다고 그랬어요. 이 마가복음 1장 27절에도 보면 다 놀라 서로 물어가로되, 아, 이는 어쩌미냐, 권세 있는 새 교훈이다. 더러운 귀신들도 명한즉 순종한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명령하니까 이 귀신들도 순종한단 말이죠. 우리가 꼭 기억을 하셔야 돼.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권세 앞에는 귀신도 순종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3장 8절에 뭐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뭐예요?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라 그랬어요.
요한복음 16장 24절에 보면 기도 응답의 권세도 주님께 있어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기도하셔서 사실적으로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도 응답의 권세가 누구한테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기도하셔서 진짜 사실적으로는 응답 받으시고 축복 받아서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세상과 더불어 싸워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와 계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는 바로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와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6절 보면 보혜사 성령이 영원토록, 이 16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겠다 그랬어요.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역사하시겠다는 거죠, 그분이. 그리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 그랬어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분명히 뭐라고 그러셨어요? 내가 평안을 너희에게 주는데 그 평안은 세상이 주는 거하고 다르단 말이죠. 요한일서 2장 20절 27절에 보면요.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함을 인함이 아니라 너희가 앎을 인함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음을 인함이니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뇨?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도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의 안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내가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그게 바로 천국이라고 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권능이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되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원죄가 해결되었을 때부터 이미 축복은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자범죄를 해결할 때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고요. 고난, 핍박, 질병, 좌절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시면 돼요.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발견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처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더 큰 뜻을 찾으셔야 돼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진짜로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천국에 갈 때까지 나 자신과 싸워야 되고요. 말세 때에 마지막으로 속이는 사단과 싸워야 돼요. 그리고 세상과 더불어 싸워야 돼요. 이 세상 임금이 장악하고 있잖아요. 세상과 싸워야 돼요. 그리고 이 사단은요, 쉬지 않고 공격해요. 두루 돌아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그랬어요. 불신앙을 가진 자, 불평하는 자, 감사가 없는 자, 이런 자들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삼키려고 찾아다니는 거예요. 믿는 자까지도 넘어뜨리려고. 그래서 에베소서 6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진짜 나 자신과의 싸움, 마지막으로 속이는 사단과의 싸움, 그리고 이 세상과 더불어 싸워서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이 세 가지 싸움을 싸워서 나 자신과 정말 세상과 사단과의 싸움에서 항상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정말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것을 담대하게 전하는 그런 축복도 온전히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